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고바이오랩, 고바이오랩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하이드로리튬 이런 애들이, 하이드로리튬, 어반리튬 이런 애들이 상한가를 쳤네요. 하이드로리튬 사상 최고가네요. 참 부럽습니다. 유튜브 추천주였는데 제가 이만 사천 원보다 이만 사천 원 정도 갈 거라고 했는데 더 가고 말았네요. 오늘 사상 최고가 찍은 것 같습니다. 삼만 천 원 돌파했네요. 결론적으로 딱 타이네 타이. 삼만 천 원 한 방에. 와, 대단해 대단해. 리튬 주식이 요즘 잘 나오고 있죠. 금양 같은, 금양도 리튬 주식 잘 나오고 있듯이. 자, 오늘은 고바이오랩. 고바이오랩은 마이크로바이오 테마입니다. 고바이오랩 오십팔만 주 오늘 거래됐고요. 차트 먼저 볼까요? 고바이오랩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날 육만 팔천육백 원 찍고 쫙 빠집니다. 아주 쫙 빠집니다. 아주 장기 하락. 이 년하고 이 개월 동안 장기 하락 쫙 빠집니다. 그러다가 작년 구월달 일 차 입질이 들어오고, 그리고 작년 시월 하순부터 박스권 횡보 관리하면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네 달, 네 달 하고 보름 정도 관리하다가 오늘 장대 양봉 나왔습니다. 전고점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 있고요. 당연히 적자고요. 자, 쫙 빠진 종목 고바이오랩 원추가의 피드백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피드백 했는데 보신 대로 실적도 실적. 당연히 적자입니다. 적자. 당연하게 적자, 적자 지속. 그러나 기술특례 상장업체, 기술특례, 기술특례 상장이라 망하지는 않습니다.
공모가가 만 오천 원이었고요. 주주로는 작년에 이마트가 이 점 구이 퍼센트 지분 취득했고, 씨제이제일제당이 사십억 원 일 점 삼팔 퍼센트 있어, 그때 당시 있었는데 그 후에 팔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건 확인 안 되고 있습니다. 이마트 이 점 구이 퍼센트는 계속 보유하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에 이 바이옴이란 합작사를 설립했습니다. 고바이오랩의 오십일 퍼센트, 이마트 사십구 퍼센트, 이, 이, 이 바이옴이란 이 합작사에서 만든 제품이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잘 나가냐? 물건이 잘 팔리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급등을 했고요. 자, 급등을 했고요. 고바이오랩 회사 이바이옴, 고업 액상 글루타치온 천, 엔에스 홈쇼핑서 열 번째 완판 달성 소식. 이것 때문에 오늘 급등을 했고, 차트가 쫙 횡보 상태에서 관리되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급등을 한 것이고요. 이유는 그렇게 붙인 것이고, 이마트와 합작사를 설립하여 이 위바이옴이 만든 제품이 잘 나오고 있다. 그게 키포인트고요. 이마트가 이 점 구이 퍼센트 고바이오 지분을 갖고 있다. 작년 삼 분기 기준 뭐 이평선 밀집후 장대 양봉 오늘 나왔죠. 이평선 밀집후 장대 양봉, 이평선 밀집후, 요 이평선 밀집후 장대 양봉, 이평선 밀집 작년, 작년 시월 하순부터 계속 관리되고 있으면서 오늘 장대 양봉. 작년 십이월 매물대 돌파 시도 중, 작년 십이월 매물대 돌파 시도 중, 작년 십이월 이, 이 매물대 돌파 시도 중, 오늘, 오늘 시도했죠? 성공한 것 같습니다. 작년에 하루 낙폭 과대 아까 보여드렸고 육만 팔천육백 원짜리였던 거. 이천십구 년 국내 최초 마이크로바이옴 글로벌 임상 이상 했고요. 미국 임상 이상 진입은 아시아 기업 최초입니다. 신약 개발 플랫폼 스타 스마티움 다양한 파이프라인 확보되어 있고요. 핵심 파이프라인 세 개 미국 임상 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종목은 기술성 성장으로서 적자이지만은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테마로 묶여있으며 장기 하락하다가 지금 횡보, 박스권 횡보에서 돌파 시도했고, 돌파 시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마트와 협업하여 잘 나오고 있다. 자, 오늘 급등은 자, 이평선 관리했던 거 자, 한번 해먹고 싶어서 이유를 붙인 것이고, 하락보다는 상승에 무게를 두어야 할 종목이죠. 오늘 급등 나왔지만 차트가 이쁘고 하락보다 상승에 급등, 하락보다 상승에 주안점 해야 되고요. 현재 매물대가 거의 근접해 있지만요. 이 가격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이걸 돌파를 결국 합니다. 이거 이제 계속 계속 가야 되겠죠, 위로. 이상으로 고바이오랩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